Mini Tube민이튜브 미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본젤라또 마카롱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겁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 네 개의 입이라는데요.
네 개?
저는 네 개, 네 개.
네 개가 들었네요.
네, 저는 이건 다 똑같은 건데요. 저는 이걸 골랐습니다. 뜯어서 먹을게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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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예뻐. 오, 오, 오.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 음, 먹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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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쁩니다, 예뻐.
막공 아이스크림.
이게 마콩 아이스크림입니다. 음, 안에는 바닐라고요.
헉!
음, 너무 큰데.
대박입니다, 여러분. Mini Tube민이튜브 얼굴만 해요.
아닌데?
아닌가요?
저 얼굴이 아니고요. 언니, 언니 안경보다 더 큽니다.
음.
<laughs> 음.
맛은?
맛은, 어, 그 뭐지? 그 아이스크림 있는데요. 무슨 돌로 만들어진 그거처럼 생겼는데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진짜 그 맛?
음.
근데 무슨 이름인지는 까먹었어요. 음,
초코와 바닐라의 조합. Good good.
음,
그렇게 딱딱하지도 않으면서.
부드러워요.
음. 이거 무슨 초코 맛이라 해야 되니?
네.
음. 어디서 많이 먹어본 초코 맛인데.
그 아이스크림의 종류 중에서 이 맛이랑 똑같은 거.
음.
그거랑 약간 비슷한데.
음.
그 이름은 까먹었는데
음. 음.
언니랑 오빠랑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그 아이스크림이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안에 있는 초코가 말랑말랑하다.
이 안에 초코 아니고 바닐라.
아니, 아니, 안에 초코. 여기 안쪽 초코.
아, 그거?
음.
진짜 부드러우면서도 맛있어요. 근데 약간 좀 찐득찐득하기는 하지만 음, 짜잔.
음,
행복해요. 이거는 어디서 샀죠?
음, 이마트.
아, 이마트. 이마트에서 샀습니다. 이마트.
이마트, 이마트 본젤라또 마카롱 아이스크림 초코 and 바닐라.
맞아요.
음.
저는 이게 무슨 맛인지.
근데 약간 아이스크림이 약간 쫀득하지 않아?
음, 쫀득해. 언니가 그때 말했잖아.
응, 응.
쫀득하다고.
음,
음,
Good, good.
음, 굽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 아직 이렇게 다 묻었어요. 아, 아.
맞아요.
아니면 이거
응,
그 빵, 여기 빵 위에 있고 여기 안에 그 아이스크림 들어있는 거 그거 있잖아.
응.
그 맛.
음, 음, 맞아요.
그 이름 뭐였지?
빵,
네, 네모빵 그,
식빵.
아, 그 길쭉한 네모빵 안에
응,
어, 여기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또 밑에 빵. 그거 있잖아.
응, 응,
몰라?
응.
아니, 먹어봤잖아. 언니가 기억이 잘 안 나나 봐요.
그런가 봐요. 음, 진짜 마카롱 같이 생겼어요.
근데 안에는 아이스크림이 아닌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이스크림이죠.
아,
안에는 아이스크림이죠.
아 그러니까.
안에가 아이스크림이죠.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음. 겉에는 마카롱 그거고요.
네.
음,
뚜껑 밑에 뚜껑.
음.
<laughs>
초코 뚫광이 있네요.
네.
음, 이건 아이스크림이라서 마카롱보다 더 빨리 녹을 것 같다. 그지?
그 처음에 그 마카롱이랑 그 미르에서 사는 마카롱 그거랑 가끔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차가워요, 굉장히.
역시 마카롱은 차갑게 먹어야 되나 봐요.
<laughs>
음,
그런가 봐요. 제맛.
뭔가 이렇게 보면 초코파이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음, 잠깐만. 이번엔 이거 다 먹어요.
음, 맛은 어땠나요?
맛은 그, 그 아이스크림, 그 퍼먹는 아이스크림 그 맛이랑, 그 다음에 그 빵, 빵, 위에는 빵, 그 다음에 안에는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밑에도 빵.
음, 음, 음.
그게, 그거 맛 같았어요.
햄버거라는 말이잖아요, 결론.
아닌데?
아닌가?
아니야!
너가 빵이라며.
밑, 위에 네모난 빵이랑, 여기 겉에는 이, 그 아이스크림이고, 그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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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아, 그 맛이었어요. 일단은. 온, 오늘, 응?
오늘도 오늘은
오늘은 본젤라또, 본젤라또
마카롱 아이스.
마카롱 아이스크림을 먹어봤는데요. 어땠나요? 음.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laughs>